너들이 내 플레이를 많이 보면 알아. 뭘, 뭘, 뭘 우선적으로 쳐잡는지. 어. 우선적으로 쳐잡는 애들이 있어. 그런 애들이 이제 싹수 노란 애들이야. 응기 오진하는 애들. 아, 저기 있네. 아, 못하지. 몰라, 모르겠어. 나 지금 글자 못 읽어요. 지금 초반이 되게 중요해. 야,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야, 두 명밖에 안 남았으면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와, 랭크가 떨어지네. 아, 이 눈빛 교환 할 수 있겠나 모르겠다. 애들이 해주겠나 나는. 눈빛 교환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다. 초반에 살짝 뛰긴 뛰었는데 눈빛 교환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다. 위에 있네? 아, 그나저나 두 명이라서 큰일 났네, 이거. 아. 거기다 발전기 위치도 너무 멀, 멀리 떨어져 있어서 지키기도 힘드네. 한쪽을 내주던지 아니면, 아, 큰일인데, 이거. 이거 어떻게 머리, 머리를 짜. 일단, 저기 한 놈 있는 건 알겠는데, 그 다음부터가 중요할 것 같아. 나왔네. 근데, 이제부터가 중요해. 눈빛, 눈빛 교환을 하려면 이제부터가 진짜. 이걸 빨리 잡아야 돼, 최대한. <laughs> 잡아서, 잡은 다음에 얘를 살려. 일로 와봐. 얘를 살려. 살려서, 얘를 살려서, 어, 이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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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. 얘 살려. 널 죽일, 이, 널 죽일 생각이 없어, 얘야. 하면서. 이거, 이거, 이거 살려, 이거, 이거. 널 죽일 생각이 없단다, 친구야. 빨리 이걸 풀어, 풀, 풀어라. 그러면서. 이거, 이거. 그래, 고쳐, 고쳐. 예! <laughs> 와! 예! 와! 이것도 부산아, 부산. 아, 덩신이.
고쳐, 고쳐. 이거 부수고, 그래. <laughs> 야도 알아듣고 왔는 것 같은데? 야, 이거 부수고. <laughs> 야, 이거 부수고, 야. <laughs> 야, 이거 부수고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, 일로 와봐. 어. 야, 너들 빨리 수리해, 너들 둘이. <laughs> 수리해. 서로 수리해, 수리. <laughs> 예! 와! 다음 걸로 가야 되는데. 아, 근데 이거, 이거 둘 중에 하나 잡아야 되는데. 안 그러면은 힘든데. 어, 발견만 계속 하지. 이거? 그래? 여기, 여기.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. 여기, 여기. <laughs> 야, 야, 야. 야, 나, 나도 점수 좀 먹자. 위글위글 좀 해봐. 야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잘한다. 위글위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쭈쭈쭈쭈쭈. 아이고, 쭈쭈쭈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, 그렇지. 너도 이제 니가. <laughs> 예! 야, 했어, wiggle, wiggle. 너도 wiggle, wiggle. Wiggle, wiggle, wiggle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이거. 나 원래 이래 잘 안 하는데. 다음, 다음 사냥 더? 잠깐만. 아, 그래, 너들 빨리 수리해, 너들끼리. 알아라. 이건 두 명이라서 어쩔 수 없어, 이건. 탈출 점수 줘야지. 이건 미안해서라도 줘야지. 고맙고 미안해서. <laughs> 내 마음을 아는데. 야, 니들 내 마음을 아는데. 똑똑하다. 야, 니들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았냐? 나 이거 점수 안 돼. <laughs> 야, 니들 똑똑, 똑똑하다. 야, 그렇다고 등드름을 터뜨리면 안 되잖아.
야, 얘네들 진출해도 되겠다. R, 알에이치 마이너스 오, 뭐 이런 거. <laughs> 와! <laughs> 제이스 점수는 다 딴 것 같은데? 제이스 점수는 됐네. 다음, 다음 데로 가면 될 것 같아. 더, 더 짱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은데. 다음은 저기야. 어, 제이슨은 이제, 제이슨은 어쩔 수 없다, 이건. 제이슨은 다, 다 찬 건데, 이쪽으로 가야 돼. 일단 여기, 여기. 완, 완전한 사육. 완전한 사육원. 여러분. <laughs> 두 명이 사육되고 있어. 여기. <laughs> 이거는, 이제 이 게임은 그거야. 이제는 우리가, 이제는 우리가 함께 해야 할 때가 됐다라는 거지. 음, 어쩔 수 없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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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비네이션. 응비네이션. <laughs> 예. Wiggle, wiggle. 알았어. 기다려봐. Wiggle, wiggle? 잠깐만, wiggle, wiggle. 이거? 밟을래? <laughs> 예! 수리해, 수리. 됐지, 이제. 이제 거의 됐을걸? 이래도 안 되면은, 두 개를 가득 채웠기 때문에 아마 될 거야. 아마도. 덫을 살짝만 더 저거 하면 되, 좋긴 하겠는데. 한 명만 더, 더 걸리지 뭐. <laughs> 덫 만땅 됐다, 이제. 어. 두 개 쳤으니 만점 됐어. 이제 랭 올라간다, 이제. 야, 이렇게도 올려보는구나. 야, 발전기 더 돌리게 하자고? 발전기, 너들 발전기 더 돌릴래? 여기 있는데, 발전기. 너들 돌리려면 여기 있고. <clears throat> 여기, 여기. 너 발전기 더 돌리려면 여기 발전기 있다.
말종이 돌려, 빨리. 둘이. 뛰가, 뛰가. 빨리, 빨리. 누가 먼저 뛰어가나 해. 빨리. 그렇지. 잘하고 있네. 바람직해. 예. 예. <laughs> 야, 이만 점 어떻게 가냐. 이거 끝났어, 이거. 이 이상은 점수 못, 못 먹을걸. 끝났어, 이거. 이 이상은 힘들어. 눈빛 교환에 그게 있는데, 이, 이 이상은 이제 점수 먹기 힘들어. 얘 가지고 점수 먹으려면 저거, 저 뭐지, 저거. 또, 또 고칠래? 그럼 저기 있긴 있는데. 응. 여기. 여기 있다, 여기. 응. 이게 마지막이야. 이제 없어. 너도 고치고 싶어서. 위글위글 해. 쬐깐한 게, 쬐깐한 게, 위글, 위글. <laughs> 캐치도 있어? 서바이버 파운드는 가득인데? 이제 얘네들 점수 올리려면 sacrifice 한 번씩 걸어주면 좋은데, 얘들 sacrifice 해주겠나? 힘들걸. 음, 얘들 sacrifice는 힘들거야. 얘, 왜냐면은 얘네들이 잘못하면 죽어. 두 번 걸리면 죽는 거지. 얘들도 알거든. 한번, 한번 걸어보자. 예. 걸어, 걸어볼까? 와. <laughs> 아이고. 구해줘, 저기. 저기 구해줘. <laughs> 근데 이거 점수가, sacrifice 점수는, 쟤를 잡아야 천 점인가 주거든. 그래, 이 sacrifice 점수는 안 올라갈 거야. 어. 이제 다음 캐도 자밖에 없는데, 자를 왜 거노? 응? 뭐야라고 나보고. 너, 일로 와봐. 너, 니가 이제 걸릴 차례 아니야? 자.
<laughs> 됐잖아. 너들 이제 점수 다 안 됐냐? 나도 아마 됐을걸. 너 걸어달라고? 어. 자, 자, 자. <laughs> 야, 스페이스 눌러야 돼, 스페이스. 그렇지. 너도? 알았어. <laughs> 통수 치시죠. 안 돼! 이거 통수 치면 진짜 욕먹을 각이야. 안 돼. 어. 이제 가라 그래. 이제 가. 너들 이제 가면 돼. 이제 가. 이제 너들 걸리면 죽어. 안 돼. 가. 빠이빠이. 어, 빠이빠이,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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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치면 죽는데 뭘. 안 돼. 기어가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기어가. 기어서. 그렇지. 그렇지. 누가, 누가 빨리 가나. 그렇지. 가라. 사부작, 사부작. 가. <laughs> One, two, one, <laughs> one, two. 그렇지. 됐다. 아. 뭐지? 아, 한 명 나갈 것 같나? 아, 그럴 수 있지. 아... 지들이 전쟁 일으킨 자각 있습니다. 가들. 가들, 그 뭐지? 일본인들은 정치 세력이랑 비정치 세력이랑 나뉘는데, 아이, 좀 길어. 이렇게 얘기하면. 오지게 길어져, 그냥. 니들 싫어할걸, 이렇게 수업하면. 이렇게, 니들 이렇게 수업하면 오지게 싫어하잖아. 가는 척하면 일로 온다고. 싸가지. 요런 데 숨어있어요, 요즘 애들. 없네. 잠깐만. 어, 형도 지금 바빠. 일부러 살짝 빼놨는데, 아, 이거 안 되겠다. 빼봐. 내가 나중에 피곤하겠다. 여기다. <clears throat> 어, 백인 선호 사상이 장난이 아니다. 얘네들은. 사상이 틀려. 우리나라랑 사상이 완전 틀려. 우리나라는 피가 섞이면은 몰매 맞아 뒤지는 가-, 종족이었고. 맞잖아. 우리나라, 어, 뭐야. 설치 안 하고 그냥 온 거야? 설치 안 하고 그냥 왔는가 본데. 아, 이러면 안 되나. 이러면 또 시간 로스가 오진다고. 이러면 이제 삼 랭에서 사 랭으로 내려간다. 사 템 다. 모든 움직임을 계획적으로 하지 않는 한, 어. 덕구는 모든 게 계획, 계획을 짜야 돼. 애들이 어디로 도망쳤을 때 이쪽으로 몰아가서. 좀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있어서. 어? 응? 사라졌네. 왜? 어떻게? How? How? 그럴 수 있지. 있네. 싸가, 음. 이번에 일로 간 것 같은데. 아닌가? 아직도 있긴 있는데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다. 와, 야, 잘 숨는다. 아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애가 잘 숨는다. 이거 인정, 인정해줘. 빨리. 아, 이거 허탕 치겠는데. 이번 판. 왜 안 보이지? 이번 판. 세팅마다 끝날 각인데, 이거. 큰일 났다. 왔다, 왔네. 하지만, 지금 저거 잡을 여유가 없죠. 하지만, 여유가 생기면 따라가세요. 허! 제가 대기 오진다. 막, 막, 막 주차고 나와요. 그럴 수 있지. 최대한 이 집에 가깝게 설치를 해야겠지. 어, 그래야 돼. 자, 우리 친구 소리 질러! 자, 체크. 주변 체크. 사후 경계, 사주 경계, 철저. 빠르게 깔고. 좌측에 열렸죠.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이 주변에 한 명 있기 때문에 이 뒤에 거 까고 있어요. 어? 싸가지 없는 새끼. 문 또 열고 있네. 그러면은 두 명이 누워있기 때문에 한 명은 반대편으로 갔어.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살리러 갔겠지. 살리러 갔네. 살리러 갔으면 둘 중에 하나 잡아야지. 두 명 다 잡으면 개이득이고. 일로 가면 저쪽으로 갈 거고. 잡았다. 올킬. 게이득! 게이득 십이득! 게이득 십이득! 이어! 이어! 우와! 게이득 십이득! 이어! 우와! 게이득 십이득! 이어! 우와! 사지렁이! 이어! 우와! <laughs> 예! 와! 너 다 들어누워서 뭐하냐? 걸려야지. 일로와, 빨리! 예! 자, 너도 소리 질러세요. 너도 이거 하고 있어야지. 예. 나도 삼 랭, 사 랭 되기 싫어. 내려가기 싫다고. 니들 무조건 다 잡아야 돼.
나 사랭 달기 싫어. 나 삼으로 올라갔단 말이야. 사로 내려갈 순 없지. 너 일로 와, 이 새끼. 그 다음 너다. 예, 와. 예. 게이득 십이득, 핫. 그 다음 너다. 어디가? 숨어도 나의 눈에서 벗어날 수 있을 수 있지. 오케이. 자, 수고했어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너희들에게 타협이란 없다. 이런 테러리스트, 아이에스들. 아이에스 새끼들. 니들, 아이에스들은 테, 협박, 테러. 어, 바로 옆에 있네, 너. <laughs> 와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, 여기. 와이! 와이!